오늘 장모님과의 식사는 화명동에 돼지갈비를 주문하면 샤브샤브가 덤으로 나온다고 해서 방문한 곳입니다. 눈꽃송이 수제 양념갈비도 점심에는 1,000원을 할인하시고 오늘의 정식은 6,900원이라고 적혀있네요. 부산에서 가능한 일인가요? 오늘은 장모님 돼지고기 드시게 하려고 모시고 왔기에 돼지갈비랑 목살로 주문했어요. 그리고 셀프 코너가 마련되어 있어서 어떤 메뉴들이 있는지 구경하고 이곳 밥도 공짜이고 숭늉도 따로 준비해 두셨네요. 샤브샤브 마무리를 위한 라면도 준비되어 있네요. 그리고 후식 코너도 따로 마련하셨는데 아이스크림도 있네요. 우리 처남 좋아하겠어요. 사장님이 먼저 샤브 냄비에 야채를 담아오셔서 불을 댕겨주시네요. 그리고 곁들이 찬들이랑 쌈 채소 내어주시고는 돼지고기 맛있게 먹을 소스도 내어주시고는 화력 좋은 숯불 넣어주시고 생목살이랑 돼지갈비 그리고 샤브에 넣을 소고기를 3단으로 가져다 주셨네요. 이것은 마눌님이 샤브에 넣으시려고 가져온 야채입니다. 장모님, 오늘도 맛있게 드시고 빈 그릇 만들어주세요. 마눌님이 달구어진 불판에 목살 먼저 올리고 보글보글 끓는 샤브 냄비에 소고기도 넣어주시네요. 저는 샤브샤브에 국물 먼저 한 숟가락 하니 아주 깔끔한 국물입니다. 군더더기 하나 없어 속이 편해지는 느낌이네요. 쫄깃거리는 버섯 건져서 맛을 보고 아삭거림이 남은 청경채도 맛보고 살짝 익은 소고기 건져서 먹으니 고소함이 가득입니다. 고기를 먹었으니 입안을 개운하게 만들어주는 양파 한입 하는데 어묵 좋아하는 우리 처남 두 번째로 어묵 가져와서 냄비에 넣습니다. 저도 맛이 궁금해서 하나 먹으니 분식집 어묵보다 고급스러운 맛이네요. 아마도 좋은 육수라서 가능하겠죠. 이번에는 큼지막하게 넣은 흰 목이버섯 입에 넣고 씹으니 식감이 소고기보다 더 좋네요. 소고기 하나 건져서 소스에 묻혀서도 맛있게 먹고 맛난 소리를 내어주는 궁채도 한입. 그러고는 버섯도 건져서 소스에 묻혀 먹으니 역시나 소고기보다 오늘은 목이버섯이 더 맛나요. 샤브 맛있게 즐기는데 마눌님이 목살도 다 익었다고 먹으라고 하시네요. 그래서 하나 입에 넣으니 육즙이 입안을 휘젓고 다닙니다. 꼬숩다 소리가 절로 나오네요. 고추가 커다라니 맵지 않을 것이라 믿고 와그작 베어 무니 시원한 고추향이 맛나네요. 이번에는 양파절임이랑 함께 목살 먹고 상추 위에 된장 찍은 마늘과도 맛있게 한 쌈하고 향 좋은 깻잎이랑 상추 겹쳐서도 쌈으로 즐기고 된장에 찍은 고추도 와그작 한입하여 입안을 개운하게 만들고 이번에는 강황가루에 찍어서 맛의 변화도 느끼니 돼지 생목살 깔끔하게 빈 그릇 만들었네요. 사장님께 불판을 바꿔달라고 해서 마눌님이 돼지갈비랑 목이버섯 불판에 가득 올리셨네요. 저는 밥이랑 함께 즐기려고 밥 한 그릇 담아왔어요. 밥 한 숟가락하고 처남이 가져온 간장 꽃게장 먹으려고 하니 마눌님이 게 잘 발라먹지 못하는 저를 위해서 이렇게 깨의 살을 발라주셔서 먹으니 간도 좋고 꽃게도 싱싱해서 맛나네요. 이번에는 식감 좋은 궁채 올려서 한 입 더 하고 마눌님이 맛있게 구워 잘라놓은 돼지갈비 먹으려고 하니 처남이 햄을 테두리에 올려놓았네요. 돼지갈비 하나 가져와서 먹으니 살짝 단짠의 맛을 즐길 수 있네요. 간도 좋아서 상추 위에 밥이랑 함께 올려서 쌈으로도 즐기고 게장 전문점이 아닌데도 간장게장 맛이 좋아서 게딱지에 밥을 넣어 슥슥삭삭 비벼 한입 하니 아, 달걀 프라이 있으면 금상첨화이겠네요. 목이버섯을 구워 먹기는 처음인데 이렇게 먹어도 식감이 좋네요. 갈비대는 처남 드시게. 하하. 저는 남은 돼지갈비 한 점 쌈무랑 맛있게 먹는데 마눌님 이곳 샤브가 국물이 맛있다며 마무리로 라면을 즐겨보자고 하시네요. 이제는 정말 배가 부르지만 저도 라면이 맛날 것 같아서 한 젓가락 하니 바로 야채들이랑 다시 한 젓가락 하고 제가 분명히 배가 부른데도 이렇게 김치 올려서도 다시 면발 당기고 있네요. 역시나 아이스크림 좋아하는 처남 아이스콘 가져왔네요. 처남 많이 드시게. 나는 이제 더 이상은 안 되겠네. 오늘도 식구들 모두 맛있게 드시고 빈 그릇 만들어 주셨네요. 이곳 영업시간이랑 휴무일 확인하세요. 이 집의 맛팁. 다양한 음식들을 저렴하게 즐기고 왔네요. 도톰하게 썰어서 씹는 식감 좋은 목살도 맛있게 간을 하셔서 단짠의 맛을 즐긴 돼지갈비도 좋았는데 이곳 갈비 전문점인데 샤브가 이렇게 맛있어도 되는 겁니까? 하하. 젊으신 사장 내외분 아이를 업고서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에 더 먹었어 돈줄 내어 드리고 싶은 곳이었네요. 다음에도 사진 촬영 없이 방문해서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부산 화명동 돼지갈비 목살 샤브샤브 맛집 임성근 국가공인 진갈비 부산화명점 방문 후기였습니다.